안녕하세요. 스타크 아카데미의 속지마세요 코너입니다. 오늘은 자기계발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 최근 서점의 도서 판매 트렌드를 보면 자기계발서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무엇인가 많다는 건 그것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런데 다른 종류의 책들보다도 상대적으로 자기계발서가 더 많이 출간되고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권 이상의 자기계발서를 가지고 있죠. 왜 더 많은 자기계발서를 원할까요? 한 권으로는 부족한 걸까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자기계발서를 읽고 또 읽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계발서가 계속 출간되고 많이 팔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는 다음과 같은 이유들이 있다고 여겨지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계발서가 성공할 수 있는 보편적인 방법을 잘 제시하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자기계발서를 읽는 사람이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는 아마 자기계발서에서 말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자기계발서를 구입하는 이유는 자기계발서를 읽는 것 자체가 자기계발을 위한 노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일 겁니다. 자신이 자기계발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고 자신을 안심시키는 행위일 겁니다. 하지만 읽는 것만으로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 자기계발서를 사는 돈을 아끼는 것이야말로 자신이 조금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일 겁니다. 어차피 자기계발서를 읽기만 하는 것으로는 인생이 바뀌지 않을 거니까요. 두 번째로 자기계발서의 내용대로 행동을 했지만 실제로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자기계발서 내용이 자신에게 적합하지 않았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자신에게 적합한 내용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자기계발서의 내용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적용되지 못한다면 이제 책으로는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기가 어렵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자기계발서를 다 읽기가 어렵기 때문이고요. 심지어는 모든 책을 다 읽었더라도 자신에게 적합한 내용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사람마다 성공의 방법과 요인이 다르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자신의 성공 방법도 다를 수밖에 없고 이것은 자신이 찾아야 하는 것이지 자기계발서를 읽는 것으로는 어렵다는 것을 뜻합니다. 다만 많은 책을 읽어서 자신의 성공 방식의 힌트를 얻을 수는 있을 것이기에 이러한 면에서 자기계발서가 의미가 있긴 할 겁니다. 세 번째로는 자기계발서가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잘 제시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기계발서를 읽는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없다면 그러한 자기계발서는 타인을 변화시키는 방법을 모른다는 것인데, 타인을 변화시키는 방법을 모르는 자기계발서를 읽는 것이 실제로 인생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될 것인지는 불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는 자신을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와 함께 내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사람을 변화시키는 많은 방법 중에서 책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가장 어려운 방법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자가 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신도 변화시켜야 하지만 더 중요하게는 내 주변에 다른 사람들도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그들을 잘 활용하고 그들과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이제 자기 개발뿐만 아니라 타인 개발에 대해서도 더 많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의 속지마세요 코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